안녕하세요, 링아입니다. 오늘은 봄비를 해볼 거예요. 어, 저번에 일 편 어제를 했는데 오늘 이 편, 어, 처음에 했던 제목이 뭐였죠? 바로 세라인가? <laughs> 아무튼, 아, 세리가 그, 쓰러진다는 이야기까지 했어요. 그럼 이어서 하겠습니다. 고고! 아, 세리가 왜 안 오지? 이렇게 지각한 적도 없는데? 그러게, 무슨 일 있나? 아무튼 은하가 가보기로 했으니까 뭐. 얘들아, 있지, 세리가. 뭐라고? 응급실에 실려갔다고 병원에? 어떡해? 어, 어떡하지? 아, 그래, 오늘 병문안 가자. 응, 그래야겠어. 당연하지. 아, 세리 어떡해. 아, 세리 환자분 일어나셨군요. 음, 안 좋은 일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 어, 세리님이 갖고 있는 병은 고칠 수 없습니다. 머리색은 어, 없어서 했습니다. 네? 뭐, 뭐라고요? 아, 아니, 찾을 뻔, 벼, 아니, 아니, 어떡해. 안전 취하셔야 돼요. 아, 그, 그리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이제 며칠 못 남았습니다. 그동안 안전은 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 아, 어떡해. 애들을 이제 못 노는 거야. 아, 눈물 닦자. 이런다고 변해질 게 하나도 없어. 응, 책이나 봐야겠다. 안전을 취하라고 했으니 책이 당연하겠지. 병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병원. 뭐라고? 어? 몇, 며칠 안 남았다고? 어, 어. 그렇게 다정했던 세리가. 아, 얘들아, 이거 세리한테 들키지 마. 알았지? 우리만 알고 있다고 해? 우리 몰랐다고 해? 아, 알았어. 아, 눈물이 자꾸 나와. 그래, 그게 우리의 최선이 할 일이야. 응. 세리야! 세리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아프다니 쓰러졌다며? 어, 너희도 언제, 아, 어, 어, 어. 안 들었겠지? 그래. 너 언제부터, 있... 어, 우리? 아, 지금 왔어. 응. 아, 그렇구나. 난 괜찮아. 그냥 잠깐 쓰러진 거야, 어지러워서. 야, 세리한테 떨어져. 환자가 아프잖아. 너희는 그러고도 안고 싶냐? 세리야, 너네가 귀찮게 하면, 어, 내가 때려줄 테니까 걱정 마. <laughs> 그, 그래. <laughs> 역시.
유지는 맨날 활기차구나. <laughs> 아, 아무튼 건강해. 우리 먼저 갈게. 그래, 빨리 가. <laughs> 아, 원래대로 함께 같이 놀 수 있을까? 아, 맞다. 아, 그 아이한테 편지도 안 줬는데. 아, 나 좋아하는 사람한테 편, 연애 편지 받은 거 처음인데. 아, 답장도 못 해주고 어떡하지? 아, 학교에서. 자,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 졸업식이네요. <laughs> 모두들 잘 건강하고 다 해줘서 고맙는데, 음, 음, 안타까운 소식이 있단다. 세리는 졸업식에 못 참여해. 아파서. 세리 몫까지 잘 할수록. 그럼 이상. 하, 결국 세리는 졸업식에 못 참여하네. 하, 음, 안타깝다. 그러게. 아, 하나뿐인 졸업식인데 다 같이 하고 싶었는데. 하, 점점점 점점점 점점점. 아, 얘들아, 우리 앤더니에만 특별한 졸업식을 만들면 어떡해? 우리가? 좋은 생각이지 않나? 아, 아깝네요. 여기까지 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삼 화까지 하지 말고 그냥 사 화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